연비 운전한다고 여름철에 에어컨 안 쓰고 창문 열고 달리는 분들도 있죠. 팩트는 창문 열고 달리면 결국 연비가 치솟는 기름값에 운전자에게는 피할 수 없는 미션이 생겼습니다. 내 차의 연비를 높이는 것, 바로 연비운전입니다. 서울 도심에서 일평균 29.9km를 주행하는 소나타를 기준으로 보면 도심 연비 리터당 8.2km에 오피넷 기준 서울 평균 휘발유 가격 1리터당 1,747원으로 계산했을 때 월 평균 유류비가 19만 1,105원입니다. 연비 운전을 하면 최대 30%까지 연비가 향상될 수 있는데 최대 리터당 10.7km까지 연비 향상이 가능하고 1년 기준으로 연비를 계산했을 때는 최대 52만 9,213원까지 유류비 절감이 가능한 것이죠. 오늘은 제대로 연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꼭 기억해야 할 연비 운전법 첫 번째, 1, 2분만 예열하고 출발하세요.
10분 정도는 예열해야 하지 않나요?
요즘엔 차량 기술력이 좋아져서 오히려 필요 이상의 예열을 하면 연료만 소모해요. 기억하세요. 시동 걸고 1, 2분 후 출발. 연비운전법 두 번째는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 안하기입니다. 흔히 3급 행동으로 불리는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은 차량 내부 부품들의 손상을 유발하고 교체 시기를 앞당길 뿐입니다. 소모품이 닳아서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자연히 연료 소모도 많아져요. 결국 연비가 저하됩니다. 연비운전법 세 번째는 자동차 무게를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주유하는 겁니다. 자동차 무게는 연비에 많은 영향을 끼쳐요. 실제로 100kg 기준으로 연비의 최대 10%까지 영향을 준다고 해요. 10kg에 연비 1%, 50kg만 줄여도 5% 상승하는 거죠. 차량 탑승 공간과 트렁크에 불필요한 짐은 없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연료도 절반만 채워서 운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료가 많이 차면 차량 무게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연비가 안 좋아져요. 하지만 겨울엔 예외입니다. 겨울은 차량 내부와 외부와의 온도차가 심해져서 결로 현상이 생기는데 엔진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겨울 주유는 가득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연비운전법 네 번째는 자동차의 타이어 공기압을 상시로 체크하는 겁니다. 타이어의 공기압이 부족하면 타이어 지면과의 접촉면이 넓어져 연비 손실이 발생합니다. 물론 안전운전을 위해서도 타이어 공기압은 중요하고요. 습관처럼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해 연비도 안전도 챙겨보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갈까요? 연비 운전한다고 여름철에 에어컨 안 쓰고 창문 열고 달리는 분들도 있죠. 팩트는 창문 열고 달리면 오히려 바람으로 인한 저항이 발생해 실제 연비는 더욱 안 좋아집니다.
그럼 에어컨을 어떻게 써야 하나요?
에어컨을 처음에만 세게 틀어서 차량 내부 온도가 낮아지면 온도와 바람 세기를 조절해서 시원함은 유지하고 적당한 온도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몇 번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니 습관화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연비운전법은 연비 대회를 많이 열었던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운전자들에게 알려주는 팁이기도 합니다. 연비운전법 핵심 요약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칩니다. 핵심 요약.
1, 2분만 예열하고 출발하기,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 안하기, 자동차 무게 줄이고 주유는 절반만 채우기, 타이어 공기압 상시로 체크하기, 에어컨은 처음에 세게 틀었다가 적당한 바람 세기와 온도로 요령껏 사용하기. 좋은 운전 습관은 연비를 최대 30%, 연간 최대 50만원 이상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내 통장도 지키고 안전과 환경도 지킬 수 있는 연비운전, 오늘부터라도 꼭 실천해보세요.